네, 안녕하세요. 윤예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은하입니다.
아, 저는요, 은하 씨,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여자들이 뭐 얼굴 예쁜 여자, 몸매 좋은 여자, 돈 많은 여자가 부럽죠.
음. 음. 너무 부럽죠?
<laughs> 너무 부럽죠.
<laughs> 네.
근데 그보다도 트러블 안 나는 여자가 저는 제일 부럽더라고요.
음.
아우, 저는 진짜 얼굴에 뭐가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나더라도 흔적만큼은 안 남았으면 좋겠는 게 제 소원인데요.
음.
여러분, 요즘에요, 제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음.
진짜 트러블뿐만 아니라 흔적까지도 남김없이 케어해 보실 수 있는 씨라클 라인 이 종과 이 시간 함께 보시죠.
네, 씨라클 이 종과 함께 하시면서 트러블 없이 맑고 깨끗해진 피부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씨라클 레드 스팟 크림, 씨라클 레드 스팟 화이트 세럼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전문가들이 그러잖아요. 뭐 나면은 짜지 말라고, 뜯지 말라고.
음, 음.
아, 근데 저는 미치겠어요. 이게 <laughs> 뭐예요?
어떻게 안 뜯어요, 그거를? 오, 네.
그 홀린 사람처럼 손이 막 계속 올라가.
계속.
뜯어, 후회해. 뜯어, 후회해. 정말 이러니까 아, 정말 흔적이라는 게 계속 남더라고요.
아, 네. 음.
그리고 삼십 대가 되니까 재생이 안 되는지 이게 너무 오래 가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정말로 사실 제가 고민이 많았는데 답은 간단하더라고요.
네.
내가 흔적이 고민이다? 그렇다면 전문적으로 흔적을 케어해 줄 수 있는 흔적 크림, 흔적 세럼을 발라주면 도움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씨라클 라인 이 종입니다. 제가 하나씩 좀 보여드리면은 이거예요. 짠! 씨라클 레드 스팟 크림인데 어, 얘는요, 뭐 트러블뿐만 아니라 그 후에 남게 되는 흔적까지도 남김없이 지워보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음. 네.
흔적 크림의 원조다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네, 원조입니다.
왜 요즘에 뭐 트러블 제품 많아요. 뭐 가루랑 섞어 쓰는 것도 있고 액체도 있고. 근데 이 제품은요, 원조답게 제형부터가 달라요. 가까이 보여드리면 요거예요. 크림 타입이에요. 요거는 언제 쓰시냐면은 트러블 딱 짜고 난 그 직후에 있죠.
네.
그때 요렇게 딱 올려놓듯이 발라주시면은 저는 약간 연고다 생각하고 약이다 생각하고 바르는데 진짜 그러고 나면요, 얘가요, 트러블이 빨리 가라앉아요.
음. <laughs> 네. 음.
그리고 흔적이 안 남고요.
음. 네.
심지어 그 원래 있었던 흔적들도요, 점점 점점 옅어져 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gasps>
근데 여러분, 이게요, 제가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이겁니다.
맞아요. 아. <gasps> 와.
대박이죠. 이거 저예요, 여러분.
이야, 진짜.
근데 이게 한 달 뒤, 두 달 뒤, 세 달 뒤가 아니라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라는 거예요. 제가 사실 너무 창피한데 보시면 저 트러블, 근데 트러블이 가라앉는 것뿐만 아니라 기가 막힌 건 흔적이에요.
네.
사실 제가 이 흔적 때문에 안 그래도 좀 레이저를 받아야 되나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보이시죠?
네. 음.
없어졌어요, 저. 근데 되게 너무 놀라운 건요.
이야.
이게요, 제가 셋째 날인데 이 정도의 내가 느낌을 받는다면은 세상에 일주일 뒤면은 내가 한 달 뒤면은 어떡하지?
음, 정말? 와. 어, 욕심 난다.
나 진짜 생으로 다닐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어머, 어머.
<laughs> 이런 어떤 근거 없는 자신감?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네.
물론 보시면요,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경험을 하셨어요.
네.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이게요, 화장품이잖아요. 뭐 의약품도 아니고요, 약도 아니에요. 근데 성분을 보시잖아요.
음.
아우, 그래서 그랬구나. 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레드 스팟 크림 안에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요.
음,
이 병풀 추출물이 그 만능 연고라고 불리는 호랑이 연고 아시죠?
맞아요.
거기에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한국 사람들 다들 아신다는 그 새살이 솔솔 돋는, 어, 그 연고 거기에까지 들어가요.
어, 맞아. 어,
아니, 얼마나 이게 피부 재생의 효과가 좋으면 이런 연고들에까지 들어갈까요?
어, 어. 그니까요.
고객님, 근데 레드 스팟 크림에까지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그냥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아니, 진짜 믿으셨으면 좋겠는 게, 사실 저도요, 그 수많은 트러블 제품들을 방송을 했지만 이렇게까지 제가 before after로 사진을 찍어 보여드린 역사가 없어요.
네. 네.
와, 너무 창피하네요, 사실.
맞아요. 아우.
<laughs> 근데 아니, 제가 너무 좋았던 거는 이거예요.
아니에요. 어.
제가 저렇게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이유는 진짜니까, 리얼이니까.
야. 음. 네.
말로는 얼마든지 떠들 수 있죠. 하지만 아, 피부로 증명할 수 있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그쵸. 맞아요. 근데 저도 진짜 느꼈던 거지만, 아니, 전 피부과 같은 데를 가야지만 피부가 좋아진다고 믿었던 사람이에요.
음,
근데 아니더라고요.
음,
세상에 무슨 지우개를 한번 싹 지워놓은 것처럼 밝아지면서 흔적이 사라지는 거예요. 얼마나 신이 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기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이렇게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눈에 보인다는 게 참 이 제품의 장점인 거예요.
네.
그냥 느낌만 이게 아니라 눈에 보인다는 거.
음. 네.
근데 제가요, 이렇게 뭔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빨리 얻을 수 있었던 데는 이거 화이트 세럼의 역할도 저는 굉장히 컸다고 생각해요.
음.
얘는 쉽게 말해서 트러블 전용 비타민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요거 제가 제형감으로 한번 바로 보여드릴까요? 보시면은요.
음.
아우, 진짜 누가 봐도 비타민 색깔 보이세요?
비타민! 네.
정말 이 비타민씨의 느낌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일반 비타민씨랑 비교하시면 저희 너무 서운합니다.
네. 맞아요.
얘는요, 정말 그 트러블 완화에 너무나 좋은 회화나무꽃 추출물까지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거 크림 있죠?
네.
요걸로 부분 부분 집중 케어를 하신다면은 요 제품을 같이 쓰셨을 때는 정말 피부톤 전체를 화사하게 밝혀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따로 쓰셔도 너무나 좋지만 같이 쓰셨을 때 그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거든요.
엄청나죠. 네.
그러니까 저는 꼭 같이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거 하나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네.
여러분, 얘는요, 사실 처음에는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 다음날 아침이 되잖아요.
아.
허, 정말 이게요, 그 뽀샤시한 그 느낌 있죠?
뽀샤시하게. 네.
정말 어느 날은요, 피부가 너무 투명해 보여서 세상에 세수하기가 아까운 거예요. 정말 세-, 화장하기가 아까워서 저 어느 날은요, 창피한데 눈곱만 떼고 나간 적도 있거든요.
맞아요. 음.
정말 얘가 그 정도예요.
맞아요.
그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네.
아니, 은하 씨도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정말 좋았어요.
어.
아니, 제 남자친구가 옆에 항상 같이 다니잖아요.
어.
근데 어느 날 제가 이걸 딱 쓰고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남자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어, 오늘 쌩얼 아니었어?
오!
어, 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예뻐? 이러는데, 아니 그게 왠지 모르게 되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오!
너무 좋더라고요.
그니까요. 어.
저거 보세요. 저기 막 바르는 거 보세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많이 바르면 막 더 좋아질 것 같고 막 계속 바르게 되죠.
좋아가지고. 네. 더 좋아질까 봐. 네네. 어머, 진짜 좋아졌어요.
<gasps> 진짜 광나는 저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어, 네.
저게 그냥 뽀샤시한 느낌이 아니라 피부가 되게 투명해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어머머머. 네네. 음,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그래서 되게 좋은 게 예전에는요, 뭔가 이렇게 피부가 안 좋으니까 가리려고요, 쿠션을 막 열 번, 스무 번 미친 듯이 막 두들겼어요.
네.
근데 지금은 그 쿠션 한 다섯 번만 톡톡톡톡 두들겨도 어머, 괜찮은 거예요.
음, 괜찮다.
그래서 요즘에는 저 컨실러도 잘 안 해요.
네.
안 해도 충분하거든요. 왜 연예인들 되게 그 막, 아우, 그냥 하얀 느낌이 아니고 투명하게 그 화장 느낌 있죠.
네. 음,
되더라니까요. 되더라니까요.
맞습니다.
화장할 맛이 나요. 이렇게 정말 효과가 눈으로 확인될 수 있는 제품을 너무 좋은 혜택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씨라클 레드 스팟 크림, 씨라클 레드 스팟 화이트 세럼과 함께 했는데요. 저는 오늘 이거 놓치지 않으려고요. 아니, 시중에 좋은 제품 정말 많지만 이렇게 흔적 제거, 트러블 완화까지 시켜줄 수 있는 이런 구성, 이런 상품은 오늘 여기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뭐 피부과에 가서 뭐 관리를 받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우리는요, 매일매일 좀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효과 좋은 거, 그런 제품 찾기가 솔직히 저도 쉽지가 않았거든요.
네. 네.
근데 씨라클이 저한테는 정말로 그런 제품들이었어요. 아마 보시면서 어, 나도 저 느낌을 원했는데 어, 내가 어, 저건데 하셨던 분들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선택해 보세요.
네. 네.
씨라클과 이 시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